내가 알기로는 태환이가 첫 올림픽이 아테네 올림픽.
맞아요.
열여섯.
그거 자료화면으로 많이 본 거 그거 얘기하는 거지, 그지?
맞아 맞아 중삼 때. 예, 열여섯. 어, 어, 어.
음.
음, 나도 봤잖아요.
와, 열 몇 살 때 그 올림픽을 간다는 건 대단한 거야.
아니 근데 몇 살 때부터 원래 수영을 시작한 거야, 그러면? 어떻게 하다가 수영 선수까지?
원래 이제 어렸을 때 좀 감기 잘 걸리고 기관지가 약하다 보니까 엄마가 왜 자꾸 감기가 잘 걸리고 막 이러지 그래서 네, 병원을 가는데 이제 의사 선생님이 조금 빨리 좋아지려면 이제 좀 호흡이 있는 스포츠를 좀 권해 주셨는데 이제 어머니가 유치원 갔을 때 수영부가 있다 그래서 거기를 이제 등록해서 갔는데 그쵸.
어. 어릴 때, 아기 때? 몇 살 때? 여섯 살 때? 어.
근데 이제 그때 제가 물에 안 들어갔어요. 물을 무서워하고 그
왜? 무서워해서 물공포 있지 좀.
어리니까.
예, 그 걔랑 맨날 손 못 잡고 큰 기둥에 숨어가지고
그치.
아, 귀여워.
있다가 탈의실 도망가고 화장실 가서 막 숨어있고 많이 혼났어요, 진짜.
야, 물이 무서운 친구가, 야. 그러면 유치원 때부터 계속 한 거야?
어, 하기는 제가 이제 유치원 졸업식 때 조그맣게 하잖아요,
선생활을?
대회,
대회처럼. 근데
어.
음,
거기서 이제 일 등을 했는데 그냥 부모님들은 내 아들이 뭔가 일 등 하면 그냥 있어 보이잖아요, 좀.
아이, 그럼.
음, 음.
예. 근데 이제 어머니는 수영을 한번 시켜보겠다. 아버지는 하셨는데, 예.
반대하셨구나.
그래서 이제 막 왈가불가 하시다가 어머니 그냥 밀어붙인 거죠. 수영을 그냥 한번 시켜보겠다.
와.
그때 어머니가 안 밀어붙였으면은 대한민국에 금은 없었어.
오늘날, 오늘날 수영으로.
그렇지.
그래서 아버지가 지금 말을 거의 못하세요. 그런 얘기, 예, 그런 에피소드가 있다 그러면 아버지는 음.
귀여워.
<laughs>
근데 아까 그 기둥 뒤로 숨었다고 했잖아요. 근데 그걸 어떻게 극복하고 들어간 계기가 있어?
네.
그게 난 너무 궁금해.
어느 날 어머니랑 같이, 부모님과 같이 하는 그 게임 같은 게 있었는데 어머니가 내가 그때도 안 들어가니까 동전을
어. <laughs> 설마.
얘가 너무 안 들어가니까 아니 얘 왜 이렇게 안 들어가냐 해서 동전, <laughs> 동전을 바꿔오셔가지고 동전을 던졌는데 불이 나게 가서 제일 빨리 건져온 거예요.
어머.
얘도 자본주의네.
아니야, 자본주의가 아니라 내 딴에 엄마 거를 던지니까 저는 이제 그걸 주워 온 거죠.
아니, 동전
아, 엄마가 빠뜨린 돈을 네가 찾아야 되겠다.
그것만 주워 왔어요. 네. 그죠, 그죠, 그죠. 그래서 이제 가져오니까 자꾸 몸 하면 안, 안 들어간다면 동전을 계속 수영.
음, 그 생각. 효자네. 어,
어, 그래서 그 이후로 제가 들어간 거예요.
물 극복을 해?
계속 들어가고.
어머.
어, 야, 그게 계기가 되는.
예.
별거 아닌데 어떻게 보면
예.
대단하다.
그게 수영선수가 되는 첫 발걸음이었잖아.
시작이지. 그러니까. 음, 엄마 돈 찾아줄 거야. 아주 어리고 순수한
어,
예,
마음으로.
착했네.
예,
아유, 당연히 좋아하지.
아, 근데 어머님, 어머님이 대단하시다. 그걸 봤나 보다.
그때 안 시켰으면은 진짜로.
예. 예.
아니, 근데 원래 언제부터 근데 국가대표 꿈을 가졌어요, 조금?
내가 인생을 이 수영에 좀 걸어야겠다라고 갑자기 느낀 게 초등학교 때 이제 저희 어머니가 아프셨거든요.
음.
아, 암, 암이 셔가지고.
어머니가?
네.
안 좋으셨구나.
네. 근데 어렸을 때는 이제 초등학교 때 암이라는 게 도대체 뭔지를 모르니까 감기약을 먹으면 낫는 줄 알고 이렇게 용돈을 어, 초등학교 때니까 그냥 백 원 받았거든요.
음.
백 원 받았는데 그걸 아니 십 일인가? 아무튼 이 주 동안 모아서 감기약을 샀어요.
모았구나.
근데 이제 감기약을 네, 무슨 약을 샀어요.
엄마 주려고?
사서 이제 병원을 가서 엄마 이거 사한다 그랬는데 <laughs> 엄마가 뭐 엄청 우는 거예요.
엄마, 어. 어.
어휴, 참.
네, 아무튼 그랬었는데 항암 치료하면 면역력 자체가 거의 한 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 정도로
그래, 좋은 세포들이 다 없어지지.
떨어지지.
떨어지는데 그래서 밖에를 잘 거의 안 나가요. 벼-, 보통 병원에서 이제 심한 분들은 병원에서 있거나 안 나오시다가 이제 경기 때만 오셨는데 경기 때 오셨을 때 힘이 없다가 제가 우승하면 너무 좋아하시는 거예요. 막, 막 뛰시고.
막 이 몸에 좋은 세포들이 막 넘치죠, 오빠 막.
그럼, 아들이 잘하는데.
네, 아들이 병원에 갔는데 항암 치료처럼 저, 작용이 큰 거예요, 이게.
치료제다, 치료제, 아들.
아, 아, 엄청 아드레날린이 좋은 게 많이 나오니까.
어우, 나 소름 돋았어, 지금.
그래서 이제 몸이 케어가 빨리 완화되시고 그래서, 예, 그래서 이제 제가 그걸 보고 아, 이게 내가 잘하면
그치. 어, 회복이 빨랐구나.
엄마가 건강해지겠다.
어머니가 예, 나 빨리 나아지는 거야.
완치가 되겠구나.
예.
그런 생각 갖고 있구나.
그래서 이제 하다 보니까 기록이 막, 아, 제가 오랜만에 얘기해서 이제 닭살이 돋는데.
나도, 아니, 그 어머니를 진짜 건강하게 하겠다는 그 일념하에 진짜.
네, 그래서 이제 상비군 되고 그 다음 해가 이천사 년, 그러니까 아테네 올림픽 있는 해였는데
그럼,
음.
제가 이제 소년, 전국 소년체육 대회에서 한국 선수들 중에 기록이 제일 빠른, 사백 미터 제일 빠른 기록이 나왔.
어.
성인까지 다 합쳐서?
네네네, 우리나라에서.
와, 대박이다. 중, 중일 때.
그래서 이제 그걸로 발탁이 돼서, 네, 어머니가 되게 좋아하세요. 어머니가.
아.
야, 근데 너가 빨리 결혼해서 손주라도 안겨드려야 돼.
그럼 이제 완전 뭐 날라다니시지. 손주 보는 재미로 막, 어, 어.
완전 아모르 파티지.
<laughs> 어머니는 아무리 파티가 되는 거지.
아모르 파티 되는 거지.
아, 근데 우리도 막 오빠 그게 막 첫, 그 첫 올림픽 얘기 안 하고 싶은데 또 안 할 수가 없잖아, 또.
그러니까 네가 끝냈다.
아, 아테네, 네네네네. 아니, 뭐, 지금은 뭐.
Take your mark. Stand clear.
그때 심정은 진짜 어땠어, 솔직하게?
올라가서 이제 take your mark 하고 take your mark 하고 이제 B 하면은 가야 되잖아요.
응. 어, 어. 어.
근데 이제 틱 하는 소리에 저는 반응해서 몸이 움직였는데 그 순간 심판이 stand up please, 그러니까 일어나라고 했는데 전 들어간 거예요.
실격을 했네. 어머.
이제 어차피 몸이 반응했으니까.
어. 그때 이, 이 자세였지.
그러고 혼자, 어, 혼자 이제 들어간 거야.
그죠? 그때는 이제 플랫으로 예, 제가 이제
이렇게 했잖아. 그러면 물에 들어갔을 때 심판이 stand up 했잖아.
예.
미끄러졌다고 그래야지. <laughs>
<laughs>
어, 어, 막 좀 항변했어야지.
쏘리. 어, 여기, 야, 여기 미끄럽네?
응, 어.
미끄럽다고.
오.
막 쭉쭉쭉 미끄럽다고.
아, 그 맞아, 맞아. 그러니까
그리고 그때는 더 좀 왜소했잖아. 그러니까 그 자료 화면 보면 막 너무 마음이 아프고 얼마나.
그쵸.
그러니까 막 세상이 무너지는 것 같았을 거야.
그때는 그랬어요. 괜찮았어. 혼자 괜찮았는데 선배 형 한 명이 왔어요.
어, 어, 어.
걱정돼서 찾다가 괜찮아, 괜찮아 이제 하, 똑똑똑 하는데 거기서 이제 우와 막 왜 그런지 모르겠는데
음.
아, 뭔지 알아.
갑자기 거기서 수도꼭지가 이렇게 빡 터져가지고 한 삼십 분을 이렇게 그냥 이랬는데,
어린 나이에 그 큰 거를 감당하기가 얼마나 어렵겠니.
그러니까 그때 아, 수영, 수영은 안 했어요. 한 그 한두 달 동안 아예 집에만 있었고
아,
그럼
어머, 어머.
부모님하고.
물에 들어가고 싶었겠니? 아유.
네, 그래서 이제 <laughs> 아,
그리고 어머님이 또 동전 던졌더니
알아, 해야지.
다시 해야지. 일어서야 된다.
동전을 많이 바꿔놓으셨더라고요. 네.
야, 이걸 봤네? 야, 이거 받아.
근데 이천팔 년도에는 갑자기 너무나 성장하고 성숙돼서 심지어 여유 있게 막 음악 들으면서 헤드폰 유명 우리 패러디 많이, 개그맨들이 패러디 많이 했거든.
아, 네. 그,
수영.
그 많이 봤어요. 그러니까 제 우상도 보고, 제 우상이 이제 호주의 이안 소프 선수도 있고,
음.
아니야, 어.
그렌데케, 뭐 마이클 펠프스가 있었고,
오.
음.
음.
근데 그 선수들을 보니까 이 선수들이 항상 시합을 준비하는 그 루틴, 그러니까 이 준비 과정이 있더라고요.
루틴, 루틴은.
저는 없었는데, 그러니까 내가 뭘 준비해야 되는지 잘 몰랐는데,
음.
어렸으니까, 어렸으니까.
예. 아, 내가 좋아하는 게 뭘까 하니까 저는 이제 음악도 좋아하고, 그래서 이제 음악 듣는 거를 제 기본 베이스로 좀
음.
루틴으로 잡았구나 좀.
예, 루틴 잡아놓고, 그래서 저는 이제 훈련 갈 때마다 매번 듣고, 그러니까 그게 습관화가 된 거고, 어, 연습할 때도 이제 내가 어떤 준비 과정을 뭘, 보강 운동을 뭘 해야 되고 뭘 해야 되는 게 연습 때 기본 베이스로 만들어 놨던 걸 그대로 하니까 시합 때는 그냥 제가 알아서 하고 있더라고요.
음. 음. 야. 그게 중요하구나.
그게 이제 이천오 년, 육 년, 칠 년, 팔 년 이렇게
음.
아.
쭉 갔던 거고, 끈, 선수생활 거의 마지막 때까지 쭉 간 거죠.
말이 사 년이지 진짜.
아, 그때는 블루투스로 연결시켜놨니?
그때는 유선이었어요, 유선. 네, 선이, 선이 있었어요.
유선이었어.
옛날 사람이네.
너도 그렇게 젊진 않아.
<laughs> 아, 그러네.
아니 그럼 이제 아테네 끝나고 이제 사 년 후 열심히 노력했잖아요.
네.
그러면 조금 나름 이천팔 년도에 좀 기대를 했어요.
네. 저는 그랬거든요. 저는 올, 이게 올림픽 때 내가 어, 될 것 같은데 뭐 좀 해보자라고 하면 거기서 더 욕심을 낼 것 같아서
음.
평상시에 하던, 평상시에 하던 대로.
오히려 그냥 네, 하, 하던 대로 그냥 하고, 어 그렇게 좀 운을 좀 더 맡겨보고. 네.
동전 주스로 물속에 들어갔던 아이가 금, 금을 따왔네.
너무 감사하죠.
근데 첫 금메달을 땄을 때 무슨 생각했어, 약간? 질문 진짜 많이 받았을 것 같은데 무슨 생각했어?
사실 전광판을 보고 어?
어, 진짜 눈물?
아, 씨. 그러니까 어, 제 옆에 이제 랄, 그 란스 젠슨 선수, 미국 선수가 있었거든요.
눈물 났어. 그래서
그 선수랑 이제 하이파이브 인사하고 바로 이제 이쪽 제가 스타트 뛰는 왼쪽 상단에 이제 부모님이 계셨는데 아, 이제 십오 미터 남아있습니다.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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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했잖아. 아우.
십오 미터. 아, 됐어요. 됐어요. 됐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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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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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금메달입니다. 금메달. 박태환 금메달. 해냈습니다. 보이긴 보이더라고요. 사람이 되게 많았는데.
그 멀리서도.
예. 그래서 좋아요.
딱 자기 가족만 딱 보여.
아, 울어도 좋아요. 대단합니다. 울어도 좋아요. 해냈습니다.
야, 한, 한 종목에서 일 인자가 되기까지는 얼마나 노력을 많이 했겠니?
맞아.
쉽게 생각하지. 그 수많은 세월이 얼마나 고통스럽겠니?
아니 근데 전 너무 궁금해. 만약에 만약 올림픽 메달 땄어요. 그럼 그 다음 올림픽 또 준비해요?
네.
아니면 아 여기서 끝내야겠다 뭐 이런 생각이 들어.
올림 베이징 끝나고 사실 베이징 끝나고 사실 운동을 이제 그만하려고 했어요. 베이징 끝나고는.
몇 살, 그때 몇 살 때인데?
왜냐 메달 아니 메달 땄으니까.
열여덟 살 때, 그러니까 한국 나이로는 스무 살인데
아우.
야, 스무 살 때 운동 관둔다고?
왜냐면 그 생각을 하게 된 이유 중에 하나가 저, 저는 수영에만 집중하고 싶은데
그래 그래.
응.
외적인 거에 쏠림 현상이 좀 많더라고요.
그래.
그래서 이제 예.
음. 잘 되면 흔드는 사람이 너무 많아져.
근데
그렇잖아요. 내가 하기가 싫은데 이거를 하니까 어쨌든 이게 연습을 제대로 집중은 안 되고 실에서 막 이게
음.
능률이 안 생기는 거지.
그죠?
동기부여도 없고.
맞아요. 그래서 이천구 년 시즌을 사실 뭐 말아먹었다 하죠. 잘 못했어요.
음, 내 마음가짐이 사실
하기 싫은 거 하면
그래서 이제
그랬었구나. 어,
말아먹어.
예, 그래서 이제 아, 안 되겠다.
했어야 되는데.
그래서 이제 다시 또 열심히 해서 런던 때 이제 이 연패를 목표로 갔는데 그때 사실 이, 이슈가 좀 있었죠.
어.
예선 때 아무 문제 없이 들어왔는데 실격으로
어.
그거 왜 그랬던 거야?
오심, 오심, 그러니까 그래서 제가 이제 아무리 봐도 문제가 없는데 실격이다라고 해서 이제
나 갑자기 화, 나 갑자기 열받네, 지금. 전 국민 분노했어, 그때.
그래서 이제 제가 세 시까지 이제 못 쉬고 밥을 먹고 못 쉬고 있다가 세 시 한 삼십팔 분에 다시 이게 번복이 된 거예요. 문제가 없다 그래서 이제 그때 통보를 <laughs> 전화를 받고 다리가 풀려가지고 주저앉았거든요.
근데 이미,
와, 됐다. 근데 저는 주저앉아 <laughs> 다리 힘이 풀려가지고.
아이고, 밥도 못 먹고.
근데 아시겠지만 이 선수가 다리 풀려서 앉는다는 거는 그날 이제 이게 몸의 신체 바이오리듬이 깨진 거예요, 사실.
힘이 없다는 거야.
진이 다 빠진 거지.
예. 긴장이 풀리니까. 제가 그때 은메달 땄거든요. 순양 선수가 금메달 따고.
그때 그 라이벌이었잖아.
그때 라이벌이었죠.
순양 라이벌이지.
예.
은메달 진짜 큰 거죠. 너무
아,
아, 그럼.
큰 건데 아, 아무튼 속상하더라고요, 제 자신이.
속상하지. 그래서 그, 그 순양이 뭐, 뭐래?
<laughs> 네, 네. 어.
아, 그러니까 금메달 자기 따고 뭐 얘기 안 했어?
근데 제가 먼저 다가가긴 했죠. 또 축하한다 했더니 엄청 좋아하더라고요.
잘했다, 잘했다.
그래서.
아, 야, 근데 축하한다 딱 말하기까지 얼마나 또.
네.
근데 순양하고는 친해?
어, 그 선수는 어렸을 때부터 저를 보고 또 열심히 했대요.
아, 롤모델이었구나.
우상이, 우상, 예, 우상이라 생각해서 이제 저는 이제 시합
어.
브랜드 막 이런 거.
갈 때 옷이나 이런 헤드폰을 이렇게 스타일링 해서 가거든요.
응, 오.
한 대여섯 벌을. 그런 거에 관심이 많다 보니까 보면 항상, 그러니까 그 선수가 <laughs> 제가 사실 제 루틴 맞는 것처럼 옷이랑 이거를 제가 전년 시즌에 입었던 스타일링을 그대로 다음 <laughs> 시즌에 입고 와요.
어. 어.
롤모델 맞네. 따라하는 거 보니까.
다음 시합 때.
어.
헤드폰도 딱. <laughs>
근데 그렇게 하고 또 나갔나? 올림픽을? 그것도 연맹이야?
올림픽을 네 번 나갔어요.
저, 예.
네 번.
이야, 진짜.
진짜 대단한 거지.
어우.
그때는 제가 미련이 좀 나왔어요. 왜냐면 이, 이 은메달 딴 것 때문에 아, 안 되겠, 안 되겠다.
승부욕, 승부욕.
왜냐면 이 유종의 미를 올림픽 금메달로 해야 되는데 내가 아, 좀 찝찝하다 이래서 <laughs> 다시, 다시 하긴 했죠.
이번엔 내가 네 번을 나갔다니까.
진짜 대단해요.
멘탈은 정말 대단해.
예.
진짜 대단해.
우승입니다. 세계 금메달 대한민국 최초입니다.
아유, 이게 뭐예요? 유, 유니폼.
아니, 우리나라 이
야, 이거 저 대표팀 유니폼인데.
아, 지금 이게 사실은 이 방에서 민서가 자야 되는데
아니 이걸 왜
예.
차 선수 이게 무슨 일이야?
지금
열무 박스에 담아놨네.
민서야, 이거 아빠 거 같이 보자. 일로 와봐.
열무 박스에 담아놨어.
이모한테 앉아봐. 아빠가 얼마나 대단한 사람인지 알아?
그래, 그래. 너 이거 중요해. 야, 이, 이거, 이 대표팀, 이게 대표팀 유니폼이에요?
이게 언제죠? 이게 언제죠?
이거.
선배님 아시겠지만 지금 인천 아시게임 금메달. 네.
금메달, 금메달. 아빠 그 메달 땄잖아.
운동선수는 이거 유니폼 하나 입으려고 평생을 뛰는 거야.
아빠가 얼마나 열심히 했는지 진짜 아빠, 아빠 얼마나 멋있는 사람이게.
아빠, 이거 국가대표 봐봐, 이거 봐봐. 이거 봐봐. 금메달.
왜 이렇게 더럽지? 아, 왜 이렇게 찐득거려?
왜 이렇게 치덕거려 진짜. 아니, 어, 왜 이렇게 끈적거려?
대단한 거야.
아, 잠깐만.
저도 지금 이걸 넣고 싶어요.
아, 이게 더워서 녹았나 보다.
그런 거 같아요. 무슨 일이 있었길래.
아니, 어디 있었던 거야?
어우, 찐덕찐덕해.
어, 진짜네. 빨아야겠다. 아, 그래도 다행히 메달은 들어있으니까.
근데 엄청 노랗다.
민서, 걸어볼까? 민서? 민서, 걸어볼까? 민서?
싫어? 아빠, 아빠가 걸어. 우리가 계속 지금 들었다 찌덕찌덕 하니까 애기도 싫어.
그래. 찐덕거리다니까.
아빠가 걸어. 이런 거 막 와이프가 다 걸어주고.
응, 여보.
와. 그럼 그때는 알고 계셨어요? 그때 결혼 한참 전일 텐데.
아니, 이거, 이거는 배 싸놓는 거 아니에요?
차우찬 선수에 대한.
배 싸놓는 거.
<laughs> 맞아, 맞아.
이게 과, 과일 싸놓는 거로.
메론이나 오빠. 어, 깨지지 말라고.
이거 뭐야? 탈삼진상.
이걸 누가 이렇게 놨지?
근데 이런 거는 좀 이렇게 하나 꺼내?
아, 이 멋있는 거를.
<laughs>
야, 야, 과일 또 나왔다.
이야.
이걸 누가 이렇게 다 싸놨지?
어머님이 어머님이, 아유, 어머님이 또.
아, 아.
이게 상할까 봐.
이게 처음으로 받은 상인 것 같아요. 야, 선수 하면서. 예.
어, 참. 어머, 이거, 어머, 나, 어머, 내가 한 거 아니에요?
야, 이건 자,
아니,
아니, 잠깐만, 자두인데 떨어졌어, 심지어.
자두냐?
아, 아, 이거 우승했을 때 우승 반, 예.
이거 뭐야? 아, 우승, 아, 아, 우승 반지.
예.
아니야, 아, 반지야?
예, 우승 반지인데,
아, 깜짝이야. 아!
이천십삼 년도, 그러니까 이때 저희가 사 년 연속 우승했는데,
사 년 연속.
어.
네.
영상 때.
아.
그때, 근데 반지가 왜 하나밖에 없지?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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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아니, 나, 난 지금 끓인 거밖에 없어.
야, 제이의 김병현이네. 아.
아니야! 아니, 아니, 나, 나 진짜 카메라 돌려주세요.
병현이 반지 잊어먹어가지고.
나 그냥 이렇게 꺼낸 거밖에 없어. 반지가 원래 몇 갠데요?
원래 다섯 개.
그럼 여기 없잖아, 근데, 그치? 민서야, 없지?
현이야, 가방 줘봐. <laughs>
아니, 또 어딘가 아마 있을 거예요. 다
근데 이게 끝이에요? 아니, 지금 곳곳에 있는데 못 찾아서 그렇죠. 왜냐면 아.
부모님 집에 좀 많을 거예요, 아마. 예.
음. 자.
어머님 댁에 가면 방 조그만 거 하나가 다 남편 용품으로 다 되어 있어요.
그래, 그래. 어, 거기 있을 거예요. 요거, 요거, 요거 중요한 거.
지금 어머니 어디 계세요?
본인이 했던 거에 그런 약간 그런 게 없나?
그 물건에 대한 좀 소중함은 없는 것 같아요. 이런 지나간 거에 대한. 머릿속엔 다 있는데, 그 감정은 있는데, 어, 이게 뭐 걸어온다고 해서 그걸 봤을 때 막 살아나거나 그렇게 막 그런, 매일 보고,
머릿속에 있지. 어.
성격이 좀 무덤덤하세요?
네, 무덤덤해요.
좀 그래요?
네.
어.
그냥 본인이 약간 뭐라 해야 되지? 모든 걸 좀 창피해하는 스타일?
아니, 자기가 한 건데 왜 창피해요, 운동에서.
이렇게.
선배님도 좀 그런 스타일 아니, 아니세요?
아니요, 저는 그러지 않고요. 와이프가 그걸 좋아해서 다 해놨어요.
음,
다, 어, 유니폼 같은 거 하고, 뭐, 신었던 거, 기념되는 거 있잖아요.
진열을.
이제 진짜 없는 것 같아요.
아, 있긴 있는데, 안 꺼내주고 싶으신 거죠?
근데 배고프시지 않으세요?
아, 배고픈데요.
식사하실까요?
아, 예, 예. 아, 그래도 배고프세요?
네?
배고프세요? 아, 먹어야지, 먹어야지. 먹어야지. 아우, 이 뭐, 뭐 이렇게 많이 준비했어요?
아니, 그리고 이렇게 정갈하게 담아놓은 거 봐.
이러, 이러, 이렇게 하는 걸 좋아해요.
하, 대단하시다.
와이프가 하는 음식 중에 저, 정말 이 음식 너무 맛있다. 베스트 쓰리만 얘기해주세요.
저는 김치찜,
김치찜.
김치찜.
그리고 차돌박이 비빔국수,
어.
그건 뭐야? 음.
오늘
또.
그리고 솥밥. 그, 네.
아, 집에서 솥밥도 해요?
네.
아.
야.
이거, 이거 뭐예요?
이거 뭐야? 솥밥.
누룽지 백숙.
아, 누룽지백숙이요?
누룽지. 그 어렵다는 누룽지 백숙.
아, 맛있는 냄새 난다. 아.
아니, 오늘 좀 준비를 많이 해서 많이 드셔야 될 것 같은데.
이거 자랑하려고 계속 밥 먹자고 한 거야. 야, 정갈하다.
나, 나도 배운다, 이런 거.
이거를 준비를 다 하시고. 참.
어우.
야, 진수성찬이다.
야.
아, 진짜. 이거 다시.
각 하나씩 나오는 거.
아우, 이걸 하나씩 먹는다고요? 어. 먼저 드세요.
아니, 아니 덜어서 먹어도 될 것 같아.
아니, 아니, 선배님 뭐, 앞에 드셔야 될 것 같은데.
야.
아니, 오빠, 아니, 덜어서, 이거 제가 어떻게 이걸 다 먹어요? 오빠 먼저 드세요. 오빠 먼저, 아이고, 큰 오빠부터.
선배님, 그래 안 불편한데.
야, 뜨거워, 빨리 얘기해. 야, 뜨거워, 빨리 얘기해. 아, 이거 진짜. 야, 금방 퍼왔잖아, 지금.
이거 그냥 나눠 먹어도 될 정도로. 아,
어, 먹고 또 하면 되지. 이거 하나씩 그냥 이렇게 퍼서.
세 숟갈이니까 이걸로 좀 볼게요.
어, 세 숟갈, 세 숟갈로 퍼.
야, 아주 그냥 귀한.
아, 맛있어?
미쳤어요, 오빠.
먹을까? 아우, 잘 먹겠습니다. 어디?
아니, 오히려 이렇게 소금 쳐서 먹으면 돼요. 와!
이야,
음.
맛있다.
아, 차 선수 너무 부럽다.
이야, 아, 행복하시네.
아니, 와, 진짜. 요리는 좀 배우신 거예요? 아니면 원래부터 이렇게 잘하세요?
좋아해서 요리하는 거를 그냥 요리 학교를 다녀봤어요.
음. 아, 요리가 그 취미로?
네.
음. 그럼 좀 어떻게 맛있다고 표현도 해주고 좀 이래요?
표현?
어느 날은 나도 요리도 하고 막.
아, 저, 근데 저는 진짜 요리는 못 하겠어요.
아니, 왜 안 해주시는 거예요?
잘 모르겠어요. 그러니까
아파트 명의.
입 다물고 있는 스타일일 것 같아. 맞죠?
근데 살다 보니까 말을 이렇게 태어나서 만난 사람 중에 가장 성실하고 정직하고
응. 음.
음.
야.
네, 거짓말을 못하고 그러니까 그런 사람을 처음 봤어요. 이렇게까지 정직한 사람을.
누굴 만났길래 <laughs> 누굴 만났길래 어디 가면 항상 이 얘기를 해요.
<laughs> 그게 아니, 친구, 친구들도
아우, 밥 먹기 불편하네. 아, 누굴 만났길래.
누굴 만났길래, 아.
너무 매사에 진솔하고 솔직하고.
그래 보여.
아니 근데 사실 한국 시리즈 사 년 연속 우승이 어, 어마어마한 거죠, 솔직히.
전무후무한 기록인데
음.
나오기 어렵죠?
이때까지 없어요?
나오기 어렵죠?
없, 최초, 최초 이제 막.
말이 안 되는 거예요. 그 사 년 연속 페넌트레이스, 그다음에 한국 시리즈, 그러니까 계속 연속으로 다 우승했거든요.
와.
음. 근데 그때는 사실 뭐 저보다도 팀이 너무 세가지고, 왜냐면 제가 아마추어 때 우승을 한 번도 못 해가지고, 예, 프로 들어가서 우승을 처음 했는데 첫 우승과 함께 사 년 동안 우승하니까.
음. 사 연패를 한 거죠.
네.
대단한 거야. 아니, 승률로 류현진 선수를 그 뭐 깼다고 제가 정확히 자 룰을 잘 몰라요.
아, 네, 야구니까.
죄송한데.
네. 그 승률왕이라는 게 투수가 기준이 십 승이에요. 패가 적어야지 승률이 높잖아요. 근데 제가 구 승 이 패 하고 있었는데 마지막 경기에 이겨가지고, 이겨가지고 십 승을 채웠어요.
그렇죠.
와.
류현진 선수보다 몇 푼 높아가지고 마지막 경기에 뒤집었죠.
아, 어떠세요?
아.
류현진 선수를 제칠 정도로 지금.
처음 듣는 얘기니까 <laughs> 재밌어.
아니, 집에서 뭔 얘기를 해요? 두 분이서 뭐 얘기 안 해요?
아니 이런 얘기를 너무 잘 듣는데.
근데 야구, 야구는 사실 얘기할 게 없어요. 저도 집에서 얘기를 안 하고 야구 얘기를
근데 그게 좋았대요. 이렇게 하루 종일 야구에 시달리고 오는데 제가 야구도 모르고 야구 얘기도 안 물어보고 몰라서 진짜 못하는 건데 그런 거를 아무것도 몰라서 좋았대요.
어. 아. 아예 모르니까. 아니 근데 저는 은퇴 같은 거 할 때 와이프분들이랑 이렇게 상의하고 좀 그래요.
삼, 사 일 전에 얘기해줬던 것 같은데 이제.
아, 헐. 나 은퇴, 나 은퇴.
에?
아니, 그러니까 어느 정도 오래전부터 구상은 했지만 이제 정말로 내가 마음 먹었을 때는 떨어져 있었어요. 제가 부산에 있었고 와이프가 서울에 있었는데
음.
음.
하, 나 그냥 이제 그만해야 될 것 같다. 그래서 와이프랑 애기랑 부산으로 이제 제가 사는 집에 와, 와 있었고 어, 그만두겠다 하고 집에 갔는데 이제 와이프 울고 있었죠. 애기랑 둘 다.
너무 안쓰러웠어요. 그냥 너무 고생을 했거든요. 운동도 진짜 열심히 하고 성실하니까 본인이 조금 더 한번 이렇게 복귀전을 해보고 그만뒀으면 좋았을 텐데 그렇게 못해서.
음, 옆에서 보면 후회도 없, 후회도 없을 텐데. 근데 이게 몸이 안 따라주니까 정신은 그런데.
맞아요. 후회할 수 있는 게 없어요. 그냥 자연스럽게 은퇴했다고 생각해요.
그때 어느 정도길래 그러니까.
그러니까 처음에 이제 하나 힘줄이 끊어져서 수술을 해야 되는데 제가 참았어요. 일 년만 더 재활을 해보려고.
아.
어차피 수술하면은 그만둬야 될 거 아니까. 선수는 이제 아니까 그거를. 그래서 일 년 더 참고 다행히 복귀를 한번 했다가 올림픽까지 나갔는데 이제 거기서 또 하나가 더 끊어져서.
아.
네.
그러니까 얼마나 아픈지 사실 저는 모르잖아요. 근데 남편이 이제 미국으로 수술하러 간다는 얘기를 듣고 너무 미국도 가고 싶고 <laughs> 너무 미국도 가고 싶고.
음.
<laughs> 너무 귀엽다.
네.
되게 솔직하다. 아니 오히려 어.
아, 그래가지고 제가 수술하고 왔어요. 수술하고 삼 일 된 거 왔는데 사실 엄청난 수술은 아니니까 기부스만 하면 되니까. 근데 아침 일곱 시만 되면 차 타고 나가자는 거예요.
어디로?
쇼핑하러 가자고. <laughs>
왜냐면 나도 미국이 처음이거든.
아까 우울해 있으면 뭐해?
아파도
근데 오히려 아픈 통증을 쇼핑하면서 잊을 수 있잖아요.
아니 그러다가 이제 본인이 아프다는 표현이라든지 고통스럽다, 힘들다는 표현을 안 하는 사람이에요.
너무.
속으로 참는 스타일이구나.
예, 예.
감정 표현을 너무 안 하시는 것 같아.
근데 이제 그러니까 몰랐던 거예요.
어.
나, 나 어디 갈 건데 같이 가도 돼? 이랬더니 같이 가겠대요. 그래서 근데 그렇게 막 데리고 다니다가 차에서 헛구역질처럼 토를 차를 세우라고 갑자기 그러더라고요.
어. 근데 얼마나 쇼핑을 하셨길래. <laughs>
그러니까 오전에 나가면 점심 먹고 오후에 쇼핑하고 저녁, 저녁 먹고 저녁 먹고 들어오니까.
그거는 병원에서도 전화 오지 않아요? 아니, 지금 밥, 식사를 안 드시고 어디 가셨냐.
약도 먹어야 되는데. 야, 근데 참 재밌게 사실 것 같아.